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당구달인TV의 당달입니다.
보달.
오늘은 좀 무겁고 하지만 중요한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음.
바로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5.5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그 내용이 워낙 복잡하고 광범위하기 때문에 전체를 다 설명드리진 못하고 3쿠션을 도달하는 방법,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방법인데요. 그 방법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4쿠션을 보내는 방법과 3쿠션을 보내는 방법이 달라?
달라?
네, 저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시스템상 표기된 3쿠션의 숫자, 즉 도달 포인트가 실제 타구를 했을 때 떨어지는 포인트와 다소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 두 가지 방법은 분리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오늘은 그 전반적인 이유와 3쿠션에 도달하는 자세한 방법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스템상 표기된 3쿠션의 포인트, 즉 도달 숫자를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이쪽 방향으로 쳤다는 전제를 기반으로 코너에서부터 10포인트는 10포인트의 바로 앞인 이 지점을 10포인트, 20포인트는 이 지점, 그리고 30포인트는 그거보다 살짝 더 못 미치는 이 지점을, 그리고 40포인트는 그거보다 더 앞쪽인 대략 약 레일 기준의 37포인트, 그리고 50포인트는 40과 50포인트의 절반 지점인 지점을 50포인트, 그 이상부터는 60, 70, 80, 90, 100 이렇게 표기되어 있습니다. 이 도달 포인트는 기본적으로 레일 포인트를 기준으로 하고요. 우리는 이 시스템을 운영할 때 수구의 숫자와 원쿠션의 숫자는 프레임 포인트를 이용하고 3쿠션의 숫자는 레일 포인트를 이용한다가 기본이 됩니다. 하지만 제가 3쿠션 도달 방법을 말씀드리는 첫 번째 이유는 3쿠션의 포인트가 레일 포인트라 하더라도 실제 타구를 했을 때 떨어지는 자리와 차이가 제법 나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과 같이 서 있는 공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5.5 시스템에서 가장 중요한 50에서 30을 쳐서 반대편 코너인 20에 떨어지는 아주 기본이 되는 라인입니다. 이 라인을 제가 직접 쳐서 보여드리면 지금처럼 정확하게 반대편 코너에 20에 떨어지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두 개의 목적구를 시스템상 표기된 3쿠션의 자리 20짜리에 놔두고 이 공을 실제로 타구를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다시피 굉장히 길게 떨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공을 4쿠션의 형태의 느낌이 아닌 3쿠션의 느낌으로 이 공을 실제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맞았죠? 다시 한번 쳐볼 건데요.
자, 들어보세요. 자, 이렇게 들게 되면 반대편 20 지점은 실제로 짧게 떨어지게 됩니다. 자, 보셨다시피 우리는 4쿠션에 있는 20을 노릴 때의 느낌과 3쿠션의 포인트의 20을 노릴 때의 느낌은 실제로 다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3쿠션을 도달하는 방법과 4쿠션을 도달하는 방법은 분리해서 연습을 하시는 게 좋고요. 제가 레슨을 할 때도 실제로 별도로 설명을 드립니다.
음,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5.5 시스템의 회전과 속도를 지켜서 기준각인 50에서 출발을 했을 때 실제로 떨어지는 3쿠션의 포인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포인트는 원래 표기된 숫자와 실제 타구를 통해서 떨어지는 자리가 차이가 제법 나죠. 자, 보시는 것처럼 20짜리도 원래 표기된 숫자와 실제 타구에서 떨어지는 자리와의 갭 차이가 제법 나게 되죠. 30짜리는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는 않네요. 40짜리는 시스템에 표기된 숫자와 실제 타구된 자리가 거의 동일하게 떨어지네요. 50짜리도 보시는 것처럼 시스템에 표기된 숫자와 실제 타구됐을 때 떨어지는 자리가 거의 흡사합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죠? 실제로 떨어지는 레일 포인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차피 이론상에 표기된 그 지점도 레일 포인트에 해당합니다. 레일 포인트끼리 비교를 한다 하더라도 사실상은 다소 차이가 발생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3쿠션을 도달시키는 방법과 4쿠션을 도달시키는 방법은 정확히 분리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오늘 3쿠션 도달 방법 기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는 3쿠션 도달 방법을 프레임 포인트를 사용을 합니다.
음,
그리고 그 프레임 포인트를 사용하기 위해 각각의 구역에 맞는 회전을 이용하는 거죠.
음.
시작해 봅니다.
갑시다.
자, 본론에 들어가기에 앞서 제가 프레임 포인트를 사용하는 이유는 굉장히 시각적 깔끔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10포인트는 여기, 20은 여기, 30은 여기, 40은 여기, 50은 여기 이렇게 보면 되기 때문이죠. 레일 포인트는 이렇게 볼 수가 없죠. 굉장히 시각적으로 혼돈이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시각적 혼돈을 없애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프레임 포인트를 사용합니다. 그래 놓고 거기에 맞는 회전을 이용을 하는 편이에요. 이 3쿠션 도달 방법을 얘기할 때 하나만 중점적으로 외운다고 하면 그걸 바로 기준각이라고 하고요. 그 기준각은 시스템상에 정해진 회전과 눈에 보이는 프레임 포인트가 정확하게 일치하는 구간이 있습니다. 그 구간을 바로 기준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그 기준각이 바로 50에서 출발할 경우 도착 지점 35포인트 프레임에 해당합니다. 이럴 경우 우리는 15포인트를 치면 정확하게 눈에 보이는 프레임 포인트와 일치하게 됩니다.
이렇게 떨어지게 됩니다.
오.
3쿠션 도달 방법은 이 기준각 하나만 외우면 그냥 끝났습니다. 현상부터 말씀을 드리면 눈에 보이는 프레임 포인트를 떨어지는 자리가 3팁이고요. 그것보다 더 이하에 있는 경우는 무조건 눈에 보이는 프레임 포인트보다 약간 길게 떨어지므로 회전을 줄이는 방식으로, 그 기준각보다 위에 있는 지점은 눈에 보이는 프레임 포인트보다 조금씩 더 짧게 떨어지므로 회전을 증가하는 방식을 택하시면 됩니다. 얼마큼 어떻게 줄이냐, 이거는 그냥 암기하면 되는데요. 기준각과 근처에 있는 공은 2팁 반, 그리고 20포인트, 10포인트는 무조건 2팁입니다. 그리고 기준각보다 넘는 각은요, 3점 몇 팁, 최대 자리는 맥시멈, 이렇게 치시면 끝입니다.
아.
자, 30짜리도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 30짜리는 기준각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기 때문에 회전을 미세하게만 줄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정확하게 그 자리로 떨어지게 됩니다. 자, 20짜리도 한번 쳐보겠습니다. 20짜리는 기준각보다 아래에 있기 때문에 2팁을 주고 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정확하게 그 자리로 떨어지게 됩니다. 자, 이번엔 10짜리를 쳐보겠습니다. 10짜리도 2팁을 주고 치시면 됩니다. 미세하게는 회전이 2팁보다 조금이라도 줄어드는 게 좋긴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정확하게 그 자리로 떨어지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40짜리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40짜리는 기준각인 35포인트보다 더 위에 있기 때문에 회전을 좀 더 증가를 시켜야겠죠. 자, 이럴 때는 옆단 3팁을 주고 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정확하게 그 자리로 떨어집니다. 자, 이번에는 50짜리를 쳐보겠습니다. 바로 이 자리가 프레임 포인트냐 레일 포인트냐 읽을 때 가장 중요하게 읽는 자리에 해당하는데요. 여기서 참고로 하나 말씀을 드리면 이 레일 포인트를 읽으실 때 40과 50포인트의 가운데가 레일의 50짜리로 읽는 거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제가 프레임 포인트로 읽는 것과 불과 1, 2포인트밖에 차이가 나진 않아요. 그래서 50, 60, 70 이렇게 읽어 나갈 텐데 이거를 착각해서 여기가 아니라 여기를 50으로 읽는 분들은 안 됩니다. 이걸 50으로 읽게 되면 아마 각을 이렇게 재게 될 테니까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수구의 출발이 50이기 때문에 최대 자리에 해당하죠. 회전을 맥시멈을 주고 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정확하게 프레임 자리에 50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여기서 궁금증이 생기실 텐데 지금 이 기준은 50 출발할 때의 기준각이 35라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네.
수구의 출발이 50포인트 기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10포인트 움직일 때마다 3쿠션의 기준각이 5포인트만 변화시켜주면 됩니다.
음.
만약에 수구의 출발이 50이 아니라 60이 된다면 기준각은 40이 되면 되는 거고요.
만약에 70이 된다면 기준각은 45가 되면 됩니다. 수구의 출발이 80이 된다면 기준각은 50으로 변하면 됩니다. 수구의 출발이 40 출발일 경우도 있겠죠. 그렇다면 기준각은 30포인트로 이동하면 됩니다.
음.
그러면 그 기준에서부터 회전을 줄이고 늘리고 그렇게 되면 되겠죠.
네.
그런데 기준각이 아무리 변하더라도, 다시 말하면 수구가 아무리 변하더라도 결국 10포인트와 20포인트는 그 기준각보다 아래에 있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3쿠션 도달 기준을 얘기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지점은 바로 3쿠션 도달 10포인트와 20포인트가 중요합니다.
음.
보셨다시피 3쿠션을 도달하는 방법은 실제로 복잡할 것 같지만 의외로 간단합니다. 기준각 하나만 외우면 그 기준각을 토대로 회전을 줄였다 늘리는 방식으로 사용하게 되면 시각적 혼돈이 없이도 내가 떨구고 싶은 자리를 정확하게 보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3쿠션과 4쿠션은 엄연히 다릅니다.
음.
그러면 내가 3쿠션에 있는 공을 3쿠션의 방법으로 맞출 것이냐, 4쿠션에 있는 방법을 4쿠션으로 맞출 것이냐, 아니면 3쿠션에 있다 하더라도 4쿠션의 방법을 맞출 수가 있는 것이죠.
그쵸.
그럴 때마다 각각의 방법이 요하는 그 루틴에 맞는 방법을 이용하시는 게 좋다 이거예요.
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이 두 가지 방법을 섞어서 사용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문제점이 발생한다는 거죠.
음.
그 자리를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과 같은 공입니다. 지금 공은 빨간 공을 일목적구로 해서 이쪽 방향으로 옆돌려치기를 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계산에 앞서 우리는 저 노란 공이 이목적구에 먼저 답을 찾아내려고 하죠.
네.
이때 두 가지의 루틴이 발생하게 돼요.
네.
어떤 사람은 이렇게 포쿠션 자리에 와가지고 10포인트로 이 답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어떤 사람은 3쿠션 자리에 와가지고 10포인트라는 걸 알았다 하더라도 10포인트를 보니까 뭔가 짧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읽었더니 15포인트로 읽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죠?
네.
그런데 포쿠션 자리에 와가지고 10으로 읽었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확인을 한번 더 하기 위해서 여기 왔더니 10이 아닌 것 같아서 아, 15구나 하고 읽은 다음에 이 공의 답을 50에서 35포인트에 걸린 라인을 지금은 이 정도가 되겠네요. 그대로 보고 치는데 3팁으로 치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 공의 답은 길게 떨어질 수밖에 없죠.
네.
포쿠션의 방법과 3쿠션의 방법을 섞어버린 거죠.
네. <laughs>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만약에 답을 포쿠션으로 읽었다면 저 답을 10으로 그대로 믿고 50에 40 수평 이동을 했더니 실제로는 여기를 떨어뜨리면 되죠.
네.
거기를 떨어뜨리면서 포쿠션에 해당하는 답인 3팁을 주고 그냥 이 공을 쳤다거나
어.
아니면 3쿠션에 와가지고 이 공의 답을 15로 읽었다면 50에 35 수평 이동해서 약 33포인트 정도를 two tip을 주고 쳤으면 되는 거죠.
네. <laughs>
이렇게 two tip을 주고 쳤으면 되는 거죠.
네.
예.
와.
이 두 개를 섞어서 치기 때문에 바로 가장 중요하게 다뤄야 되는 10포인트와 20포인트의 구간에 옆돌, 뒤돌이 맞질 않는 겁니다.
아, 그래서 제가 여기서 포쿠션자에서 10 이렇게 읽고 여기 가지고 계산해서 two tip으로 치고 막 이래가지고 짧아지고 막 이랬구나. <laughs>
그랬던 거죠. 자, 이번에는 이와 같이 공이 서 있습니다.
네.
빨간 공을 일목적구로 해서 이쪽 방향으로 뒤돌려치기를 구사하려고 하는데요. 저 공의 답이 실제로는 10에서 있죠.
네.
근데 그 10 앞에는 회전수가 어느 정도 부여가 되어 있습니다.
아, 네.
그렇다면 저 공의 답은 몇인가요?
Two tip에 10.
Two tip 기준에 10에 해당합니다.
음.
그러면 지금 공은 50에 40 라인에 걸려 있기 때문에 40포인트까지를 two tip을 주고 치시면 되는 거죠. 이때 회전이 만약에 조금이라도 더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되죠?
길어져요.
공은 길어지게 됩니다.
음.
자, 지금의 배치도 한번 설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목적구의 위치가 프레임으로 읽을 수가 있고, 프레임으로 읽었다면 이 공은 two tip 기준에 20에 해당하죠.
네.
그러면 45에 20을 빼면 25짜리, 거기에 공이 걸려 있네요.
네. 네.
그러면 25포인트까지 two tip을 주고 치면 되죠.
네네.
잘 쳤습니다. 정확한 two tip으로 정확한 프레임으로 들어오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오. 네.
자, 지금의 공도 한번 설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목적구 노란 공을 프레임 포인트 기준으로 읽었을 때 40이라 읽어도 무방하겠네요.
네네.
이 프레임 포인트 40 기준은 수구의 출발이 지금 50 근처에 하기 때문에 기준각보다 더 위에 있죠.
네.
그럼 회전을 옆단 3tip을 주고 쳐야 되죠.
3T. 네.
이거를 또 착각하다가 중상단 3tip을 주고 치게 되면 공은 또 짧아지게 되죠.
네. 짧아요. 음. <laughs>
이거를 자꾸 상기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네네네.
자, 그럼 포다리 계산해서 쳐보면
<laughs> 50에 40은 10. 여기서 수평이도 쫑 하면 한 저쪽 12, 뭐 저 포인트 치.
그렇죠. 좋습니다. 아주 깔끔하고 정확하게 쳐낼 수가 있습니다.
<gasps> 와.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리가 프레임 포인트 기준에 정확한 회전을 알고 있기 때문에 내 맘대로 회전을 증가시켜서 칠 때도 더 기준이 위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오.
다음 시간에는 umbrella에 대해서 할 거긴 하지만 미리 약간만 보여드리면, 자, 지금처럼 공이 있습니다.
네.
이 공은 3bank로 일단 쳐볼 텐데요. 지금 이 공은 프레임 포인트 10포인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미 이제는 많은 분들이 알겠지만 이 프레임 포인트의 10은 two tip의 기준입니다.
네.
근데 여러 가지 이유에 의해서 회전을 증가시키고 싶은 거예요.
음.
물론 그런 경우가 뒤돌 옆돌에 있죠. 하지만 빈 쿠션으로 먼저 보여드리는 거죠.
음.
그렇다면 우리는 회전을 one tip을 증가시키면 5포인트가 길어지죠.
네.
근데 지금 two tip짜리를 맥시멈으로 친다고 쳐요. 그러면 10포인트가 길어지겠네요.
음. 네.
그럼 이 길어지는 만큼에 대한 숫자를 원래의 3쿠션 숫자에서 빼버리면 되죠.
아.
그러면 지금 공은 two tip의 10이긴 하지만 맥시멈의 제로도 가능한 거죠.
아.
그러면 지금은 50에 50짜리, 다시 말하면 0이죠? 그 자리를 맥시멈으로 쳐도 10포인트만큼이 길어지면서 동일한 위치에 온다 이거죠.
네. 어.
그러면 이렇게 10포인트가 늘어나면서 정확하게 그 자리가 떨어지게 됩니다.
어.
자, 공이 지금처럼 있는 공을 설계해서 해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 공은 3bank를 쳐야 되는 상황이에요.
음.
하지만 노란 공을 바로 맞고 이 공이 맞기는 어렵죠.
네.
그렇기 때문에 노란 공 비껴치기로 맞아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지금은 프레임 포인트 기준에 20짜리에 해당하죠.
네.
당연히 two tip일 것이고요.
네.
지금은 two tip을 맞아도 맞잖아요.
네.
그러면 50에 30을 쳐서 치시면 정확하게 떨어집니다.
아.
기가 막히게 치네요.
오!
기가 막히게.
오! <laughs> 네.
자, 똑같은 공인데요. 만약에 이목적구가 지금처럼 떨어져 있다고 한다면 지금 공은 two tip을 쳐가지고는 잘 맞지 않습니다.
와우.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공은 3tip도 아니라 맥시멈을 치는 게 좋아요.
어.
그렇다면 지금은 프레임 포인트 20 기준에 two tip에 20이죠.
네.
그런데 만약에 회전을 맥시멈으로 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되죠?
맥시멈에 10?
그렇죠. 그러면 50에 40을 치면 되는 거죠.
아.
맥시멈으로 한번 쳐보세요.
네.
자, 그러면 이렇게 기가 막히게 맥시멈으로도 칠 수가 있습니다.
우와.
자, 지금의 공을 한번 설계해 볼 텐데 우리가 빈 쿠션으로 확인한 회전을 증가해서도 얼마든지 칠 수 있는 부분을 뒤돌려치기, 지금의 공에 적용할 수 있겠죠.
네네.
빨간 공을 먼저 바라봅니다.
음.
근데 딱 봐도 벌써 엄청 얇은 두께를 쳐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A, 원래 있는 회전 말고 맥시멈으로 쳐야겠다 라는 느낌이 오죠.
음. 네.
그러면 저 공의 답이 two tip 기준의 10이 아닌 맥시멈의 0이 되죠.
0. 네.
그래 놓고 계산을 하는 거예요.
음.
55에 55죠. 그 자리.
어.
그럼 이렇게 깔끔하게 득점이 가능합니다.
오.
자, 여러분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시청하시느라 여기까지 오셨다면 엄청나게 고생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오오.
심도 있는 연습을 해보지 않는다면 이 3쿠션 도달 방법의 위력을 아직까지 실감하실 수는 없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전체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이 요지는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론상의 3쿠션 포인트 지점이 레일로도 표기되어 있고 실제로도 타구하게 되면 레일로 떨어지는 부분과 다소 차이가 있죠. 이론적으로 표기된 지점보다 실제로 타구한 지점을 가지고 외울 수는 있으나 시각적 혼돈이 있기 때문에 시각적 혼돈을 없애고 거기에 해당하는 회전을 가지고 치자는 게 중요한 포인트에 해당합니다. 또한 4쿠션을 도달하는 방법과 3쿠션을 도달하는 방법을 분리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음. 음.
이 3쿠션 도달 방법을 우리가 운영을 하다 보면 실상은 기준각의 변화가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 기준각의 변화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기준각과 비슷한 지점이거나 그거보다 넘는 자리는 사실상 크게 고민하지 않으셔도 되고, 3쿠션 도달 방법의 가장 중요한 지점인 10포인트와 20포인트에 있는 지점, 다시 말해 민감한 지점에 있는 공을 정확하게 구사를 하실 수가 있다는 부분입니다.
음. 오늘 배운 내용으로 제가 그동안 미스한 이유를 알았습니다.
진짜죠?
네.
포달뿐 아니겠죠. 많은 분들이 그러겠죠.
음. 음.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 좀 더 정확하고 헷갈림 없는 당구를 치셨으면 하는 바람이 진심으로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